9월 4일 목요일 도착 보장하는 5분이면 조리가 끝나는 특별한 자숙 킹크랩과 대게 어떠세요? 오늘 품절전 구매하시면 9월 4일 목요일 도착 보장합니다. 이번 주 날짜 지정하여 수령을 원하시는 경우 실시간 채팅이 가능한 수산파크 네이버 톡톡으로 문의주세요. 혹시 아시나요? 킹크랩은 여름에 드시면 더 좋답니다. 킹크랩은 왜 찬 성질일까요? 동의보감 등 한의학 문헌에 따르면 게갑각류는 한성으로 분류됩니다. 게와 같은 갑각류는 체내의 열을 내려주고 갈증을 멎게 하며 붓기를 빼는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특히 열대야더위로 입맛 없을 때 킹크랩은 단백질 풍부하여 기력 회복과 체온 안정에 좋은 여름철 보양식입니다. 위와 같은 이유로 여름철에도 많은 단골분들께서 재구매해주시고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수산파크입니다. 9월 초 여름 마지막 휴가 시즌이라 그런지 가정이 아닌 전국의 휴양지, 리조트, 펜션, 캠핑장 등으로 출고되는 물량이 많이 늘었습니다. 아무래도 가성비가 좋은 떠리자숙 킹크랩은 현장에서 전용 찜기로 쪄서 출고하는 상품으로 어디서든 끓는 물에 5분 정도만 살짝 데쳐서 드시면 편리하기 때문에 출고량이 늘은 것 같습니다. 오늘도 동해수입 현지 킹크랩 통관 유통 시 발생하는 너무 아까운 떠리자숙 대게와 킹크랩이 있습니다. 저희에겐 큰 손실, 고객님껜 킹이득. 빠르게 정리하기 위해 올해 최저 가격인 1kg당 58,900원에 공급합니다. 현재 출고 가능한 블루 떠리자숙 킹크랩은 한 마리 2.5kg에서 3.5kg 사이즈로 소량 가능합니다. 떠리자숙 킹크랩 2.5kg 한 마리 구매 시 옵션 1번 2개와 옵션 2번 1개를 함께 구매하시면 됩니다. 재구매가 가장 많은 떠리자숙대게도 가능합니다. 떠리자숙대게 옵션 5번과 6번을 참고해주세요. 주문 방법이 어렵다면 실시간 상담이 가능한 수산파크 네이버 톡톡으로 문의주시면 간단한 주문 방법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수산파크의 떠리자숙대게, 떠리자숙 킹크랩의 재구매가 많은 이유는 뭘까요? 수산파크에서는 전국 소매점 여기저기 돌아다닌 킹크랩, 대게가 아닌 수입 통관 시에 발생하는 떠리자숙 킹크랩과 대게를 현장에서 전용 찜기로 자숙찜하여 출고하기 때문에 떠리 상품이라도 보다 신선하고 품질이 좋습니다. 또한 유통 중에 발생하는 떠리자숙 킹크랩, 대게 역시 유통기간이 가장 짧은 도매창고에서 발생하는 물량만 출고하고 있습니다. 위와 같은 이유로 한번 드신 고객분들께서는 주변에 소개도 해주시고 특별한 날 또는 기념일에 홈파티 음식으로 재구매를 해주시고 있습니다. 수산파크 네이버 쇼핑 간단 주문 바로가기는 본문에 링크 안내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가성비 좋은 킹크랩, 대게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행복한 추억, 즐거운 9월을 시작하세요.